예, 신데렐라는 어려서 부모님을 잃고요. 예, 이런 가여운 신데렐라를 <laughs> 상상하셨다면 no. 영화 신데렐라는 <laughs> 왜 다들 웃으시죠?
네.
네, 가여워 보여요.
예, 영화 신데렐라는 성형이라는 독특한 소재를 공포의 발단으로 삼은 다소 기발한 공포 영화인데요. 영화는 17년 만에 스크린에서 주역을 맡은 신데렐라의 계모 도지원 씨를 주축으로 의문의 사건들이 벌어지면서 그 공포를 더하게 된다고 합니다. 그런데 영화 개봉도 전에 그녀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공포스러운 분위기를 마구마구 조성하고 있다고 해서 제가 그 현장을 찾아가 봤거든요. 잠시 후에 공개해드릴게요.
네.
보기만 해도 우스스 이 선혈이 낭자한 한 여자.
오. 어.
네, 그리고 백지장처럼 도도한 표정의 한 모녀가 여기 있습니다. 이들이 말하는 올여름 최고의 공포는 이것. 동화 속 신데렐라가 공포 영화로 부활을 했다고 합니다. 신데렐라의 두 주인공 도지원 씨, 신세경 씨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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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갑습니다. 정말 오래간만에 뵀는데요. 다들 건강하시죠? <laughs>
안녕하세요. 처음 뵙는데. <laughs> 네, 다들 건강하시나요? <laughs>
예, 여러분들이 익히 알고 있던 착하디 착한 그 신데렐라가 아닙니다. 올 여름 더위일랑 한 방에 날려버릴 막강 호러 movie 신데렐라인데요.
딸과 엄마 사이에 또 하나의 또 딸이 있는데 그 사이에서 벌어지는 어떤 미묘한 마음의 관계?
제목이 신데렐라잖아요.
네.
신데렐라의 신데렐라가 그러면 도지원 씨가 되신 거예요?
제가 신이고요. <laughs> 신세경 씨가 델라예요. <laughs>
근데 우리 도지원 씨 더 젊어지신 것 같아요.
네, 너무 예쁘죠?
이렇게 Shin 도지원 씨와 데릴라 신세경 씨가 만나서 기묘한 모녀 신데렐라가 탄생하게 됩니다.
제가 성형외과 의사이면서 제 딸의 친구들을 제가 성형수술을 시켜주면서 한 명씩 한 명씩 이렇게 처참하게 죽어가면서 얘기가 진행되는 그런 공포 영화입니다.
아니, 성형외과 의사.
네.
예, 저 또 여기서 저도 여자로서 <laughs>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, 좀 견적 좀 뽑아주세요. <laughs> 전문가 입장으로.
<laughs> 저 면허가 없어요.
그래도 서당계 3년이면 뭐 풍어를 읊는다.
면허가 없어요.
뭐.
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?
아, 정말 그 말이 듣고 싶었습니다.
네, 네, 정말요.
<laughs>
제가 유도해냈어요. 예, 공포 영화하면 절대 빠지지 않는 우렁찬 비명과 잔뜩 겁에 질린 무시무시한 표정들, 신데렐라에서도 예외일 수 없습니다.
모녀 역할로 나오신다고 좀 억울하실 것 같아요.
네.
엄마 소리 이렇게 큰 딸. <laughs>
억울하죠. <laughs>
네, 엄마가 잘 해주시나요?
아, 그럼요. 너무너무 잘해주시죠. <laughs> 첫 주연 영화에서 선배님 같은 분이랑 같이 하니까 이제 딱 배울 시기에 많은 걸 배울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이죠.
이들 모녀는 드라마 토지에 이은 두 번째 만남이었는데요.
놀라는 모습 그런 네.
NG!
<laughs> 다시.
바로 NG를 외치시더라고요.
가르쳐주신 거예요.
자, 김치 다 같이 웃는데
모녀 사이에 불쑥 끼어든 비호감의 긴 머리 소녀. 공포 영화에서는 빠지면 섭섭한 단골 손님이죠.
그렇지. 김치.
예, 김치도 다 같은 김치가 아닙니다. 더 섬뜩하게, 더 소름 돋게 신데렐라 포스터 촬영이 한창인데요.
오케이, 됐어요.
예, 그제서야 한숨을 돌리는 도지원 씨.
그게 더 힘들어요. 가만히 앉아있는 게 하나하나 그 표정 하나 그거에서 다 그게 기가 나오니까.
공포 영화잖아요. 근데 촬영장 분위기는 참 코믹하다 그런 얘기를 들었거든요.
촬영의 분위기는 가장 중요한 게 감독님이신 것 같아요. 근데 워낙 감독님께서 재미도 있으실 뿐더러 유머 유머 감각도 <laughs> 많이 지금 부산에 계세요.
가까이 계세요, 여기. 감독님 오늘 저녁에 회식하셔야겠습니다.
예, 보기만 해도 등골이 오싹해지는 긴 머리 소녀. 한술 더 떠서 더욱 기괴한 포즈를 취하기 시작하는데요. 이쯤에서 그녀의 정체가 궁금하시죠?
긴머리 소녀라고 하는 사람 누구죠?
비밀이에요.
절대 1급 비밀, 그 비밀이 밝혀지면 재미없잖아요. 그래도 숨겨진 무시무시한 뒷이야기가 궁금하시다고요? 못 참으시겠다고요? 그렇다면
올 여름에 신데렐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.
신데렐라 꼭 보러 오세요. 예, 저도 꼭 보러 가겠습니다.